여러분, 저도 그랬습니다. 배부르게 식사를 마치고 나면 입가심으로 시원한 수박 한 조각, 달콤한 포도 한 송이를 먹는 게 일상이었죠. 건강을 위해 과일을 챙겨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식후에 먹는 과일이 오히려 체지방을 늘린다는 거예요. 처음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과일이 건강식품 아닌가요? 그런데 하버드 의과대학과 스탠퍼드 대학교의 최신 연구들을 살펴보니 우리가 알던 상식과는 전혀 다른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습관 있으시죠? 점심 식사 후 회사 책상에서 사과 하나를 깎아 먹거나 저녁 식사 후 가족들과 함께 과일 접시를 나눠 먹는 모습. 이게 우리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타이밍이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식후 삼십 분 이내에 과일을 섭취한 그룹은 공복에 과일을 먹은 그룹에 비해 복부 지방이 평균 이십삼 퍼센트 더 증가했다고 합니다. 같은 양의 과일을 먹었는데도 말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비밀은 우리 몸의 소화 시스템과 혈당 조절 메커니즘에 숨어 있습니다. 식사를 하면 우리 몸은 탄수화물을 분해해서 포도당으로 만들어요. 이 포도당이 혈액으로 들어가면서 혈당이 올라가는데 이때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기 위해 포도당을 세포로 보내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식사 후에는 이미 혈당이 높은 상태예요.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을 먹었다면 더욱 그렇죠. 이 상황에서 과일을 추가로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과일에 들어있는 과당이 혈액으로 흡수되면서 이미 높아진 혈당을 더욱 급격하게 올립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의료진이 실시한 연구에서는 식후 과일 섭취 시 혈당 스파이크가 평균 사십칠 퍼센트 더 높게 나타났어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췌장은 평소보다 훨씬 많은 양의 인슐린을 분비하게 되죠. 이렇게 과도하게 분비된 인슐린은 혈액 속의 당을 빠르게 세포로 밀어넣는데 문제는 이미 식사로 에너지가 충분한 상태라는 겁니다. 세포들은 더 이상 에너지가 필요 없어요. 그럼 남은 당은 어디로 갈까요? 바로 지방세포로 향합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의 대사 연구팀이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십이 주간 진행한 실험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매 식사 후 과일을 섭취한 그룹은 같은 기간 동안 평균 이 점 팔 킬로그램의 체중이 증가했고 특히 복부 둘레가 평균 사 점 이 센티미터 늘어났어요. 반면 식전이나 식간에 과일을 섭취한 그룹은 오히려 체중이 영 점 육 킬로그램 감소했습니다.
같은 양의 과일을 먹었는데도 먹는 시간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극적인 차이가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식후 과일 섭취가 문제가 되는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소화 속도의 차이입니다. 과일은 단순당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소화가 매우 빠릅니다. 보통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이면 소화가 완료되죠. 그런데 밥이나 고기 같은 음식들은 소화에 삼 시간에서 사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왜 문제일까요? 빠르게 소화되는 과일이 천천히 소화되는 음식들과 위장에서 섞이면 과일이 위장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과일이 발효되기 시작해요. 위장 속 온도는 삼십칠 도 정도인데 이 온도에서 과일의 당분이 발효되면 가스와 알코올이 생성됩니다. 유씨엘에이 소화기 연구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식후 과일 섭취 시 위장 내 가스 발생량이 평균 육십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식사 후에 배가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는 경험 있으시죠? 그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일 수 있어요. 발효 과정에서 생긴 가스는 속을 불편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장내 환경도 나쁘게 만듭니다. 좋은 균과 나쁜 균의 균형이 깨지면서 소화 기능 전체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실제로 만성 소화불량 환자 이백 명을 대상으로 한 존스홉킨스 대학교의 연구에서 식후 과일 섭취를 중단한 그룹은 사 주 만에 소화불량 증상이 평균 칠십삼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일을 언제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공복 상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삼십 분 후, 식사 전 삼십 분에서 일 시간 또는 식사 후 최소 이 시간에서 삼 시간이 지난 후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이 시간대에 과일을 먹으면 과일의 영양소가 빠르게 흡수되면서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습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영양학 교수진이 오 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 결과를 보면 공복에 과일을 섭취한 그룹은 같은 기간 동안 체지방률이 평균 팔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 혈당 조절 능력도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과일을 먹은 사람들은 하루 종일 포만감이 지속되면서 전체 칼로리 섭취량이 평균 삼백이십 칼로리 줄어들었다고 해요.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좋은 점이 또 있습니다. 과일에 들어있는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각종 항산화 성분들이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흡수될 수 있어요. 특히 비타민씨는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다른 음식 성분들과 경쟁하면서 흡수율이 떨어지는데 공복에 먹으면 흡수율이 최대 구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엠아이티 영양학 연구소의 데이터에 따르면 공복 과일 섭취 시 항산화 성분의 혈중 농도가 식후 섭취 대비 평균 이 점 삼 배 높게 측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모든 과일이 공복에 좋은 건 아니에요. 특히 신맛이 강한 과일들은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오렌지, 자몽, 레몬 같은 감귤류나 파인애플, 키위 같은 과일들은 공복에 먹으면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할 수 있어요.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과일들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바나나, 사과, 배, 멜론 같은 부드러운 과일들이 공복 섭취에 적합합니다. 특히 바나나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아침 공복에 먹으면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를 충전해줘요. 사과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 건강에 도움이 되고 배는 수분 함량이 높아서 아침 탈수 상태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 하나 알아두시면 좋은 팁이 있어요. 과일을 먹을 때 견과류를 조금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팀의 실험에서 사과 한 개를 단독으로 먹었을 때보다 아몬드 열 알 정도를 함께 먹었을 때 혈당 상승 속도가 삼십사 퍼센트 느려졌다고 해요. 견과류의 지방과 단백질이 과일의 당분 흡수 속도를 늦춰주기 때문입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칠 일 과일 타이밍 리셋 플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적응 기간입니다. 식후 과일 습관을 완전히 끊는 대신 식사 후 이 시간 뒤로 과일 섭취 시간을 미뤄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위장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넷째 날부터 다섯째 날에는 아침 공복 과일을 시작해보세요. 일어나서 물 한 잔을 마시고 삼십 분 후에 바나나 한 개나 사과 반 개 정도를 천천히 먹습니다. 점심과 저녁은 평소처럼 드시되 과일은 식사 전후로 최소 이 시간 간격을 두세요. 여섯째 날과 일곱째 날에는 하루 과일 섭취 패턴을 완전히 정착시킵니다. 아침 공복에 과일 한 가지, 오후 삼 시에서 사 시 사이 간식으로 과일 한 가지, 이렇게 하루 두 번 정도가 이상적이에요. 이 패턴을 유지하면 일주일 만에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분들의 후기를 보면 배에 가스가 차는 느낌이 사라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볍다고 하세요. 특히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효과적입니다. 코펜하겐 대학교의 후속 연구에서 이 방법을 팔 주간 실천한 그룹은 평균 삼 점 칠 킬로그램의 체중 감량 효과를 받고 허리둘레도 평균 오 점 팔 센티미터 줄었습니다. 별다른 식단 조절 없이 과일 먹는 시간만 바꿨을 뿐인데 말이죠. 하지만 개인차가 있다는 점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과일 섭취 자체를 조심해야 하고 공복 혈당이 높으신 분들은 아침 공복 과일보다는 식사 전 삼십 분에 소량씩 드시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신장 질환이 있어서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분들도 바나나나 멜론 같은 고칼륨 과일은 피해야 합니다. 임산부나 수유부의 경우에는 영양 섭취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과일을 너무 제한하기보다는 식사량을 조절하면서 적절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위장이 매우 예민하신 분들은 공복 과일이 오히려 불편할 수 있으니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면서 조절하셔야 해요. 여러분, 지금까지 과일을 식후에 먹으면 안 되는 이유와 올바른 과일 섭취 타이밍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핵심을 다시 정리해드리면 식후 과일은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 체지방 증가로 이어지고 위장에서 발효되면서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어요. 대신 공복이나 식간에 과일을 먹으면 영양소 흡수도 좋고 혈당 관리에도 훨씬 유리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과일 먹는 시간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일주일만 실천해보시면 여러분의 몸이 분명히 답해줄 겁니다. 더 가벼운 몸, 더 편안한 소화, 그리고 서서히 줄어드는 체지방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변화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